이렇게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몬이 차원호를 통해 코프롤루 구역 곳곳에 병력을 배치하려 한다는 걸 저희 연구팀에서 발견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차원로 자체는 파괴할 수 없지만 왕복선은 파괴할 수 있습니다. 왕복선이 차원로에 도달해 이곳을 탈출하게 두어서는 안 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몬이 중앙 차원호를 가동했습니다. 준비하십시오. 왕복선이 탈출하게 놔두어서는 안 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거긴 건설 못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드디어 올 것이 왔군.
조만간 우리 기지에 골칫게나 아픈 일이 생길 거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하지 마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반드시 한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불러주면 생각이 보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몇 마리 더 처치하는 게 뭐 어렵겠어.
바보는
무슨 일이죠? 네. 라자.
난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법자 한 명이 합류하려 하는 것 같아.
열받게 하지 마라.
계속하세요. 후방 지원 대기 중. 네.
에이, 깜짝이야. 네.
시간 낭비하지 마라. 한다면 한다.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반드시 한다.
계속하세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적 병력이 우리 기지를 노리고 있다. 정신 똑바로 차려.
뭔 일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난 나쁜 남. 시간 낭비하지 마라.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생각해보지. 반드시 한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방.
주 목표가 발견됐습니다. 중앙 차원호로 향하는 왕복선들을 파괴해야 합니다.
뭔 일 있어요? 계속 네.
열받게 하지 마라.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
알아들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뭐지? 시간 낭비하지 마라. 열받게 하지 마라.
적이 우리 기지 냄새를 맡았다. 후회하게 만들어주자.
왕복선이 제거됐습니다, 사령관.
거기에 건설 못해.
한다면 한다. 오지랖 넓기는 사나이라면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주위에 젤나가 성소가 아몬의 병력에 반응하고 있습니다. 성소를 연구하면 유용한 정보를 얻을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다만 고위 병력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연구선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저 성소로 연구팀을 보냅니다.
열받게 하지 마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 시간 낭비하지 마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거기엔 건설 못해.
바보는 약도 없지.
또 다른 왕복선 편대가 차원호로 향하고 있습니다.
왜 저렇게 도망가는 거지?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반드시 하고.
업그레이드 끝.
사나이라면
악령이 나타났고 테라진을 숨겨두어.
내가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난 나쁜 남자야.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적이 우리 기지에 접근하고 있어.
가서 도와줘.
표정이 별로 좋지 않은데. 아이라는
동맹이 전투 중이야.
안, 온종일 짓거리 시간 낭비하지 마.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다들 짐 챙기고 배우러 가라.
형님이라고 불러.
왕복선 편대가 격추됐습니다.
잘해주었다, 내 아이들아.
스캔 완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이 아니었다면 저 친구들 모두 죽었을 겁니다.
<laughs> 우리 팀 죽여주는구만.
칸, 우리 기지를 공격하려 해. 후회하게 해주마.
필요하면 적으로 찾아오라고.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온종일 열받게 하지 마라.
동맹이 전투 중이야.
시간 낭비하지 마라. 그 오지랖 넓기는 시간 낭비.
필요하다.
주 목표가 탐지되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를 향해 이동하고 있습니다.
놈들은 우리를 두려워한다. 당연한 일이지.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무슨 말이야?
사나이라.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거기에 건설 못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한다면 한다.
업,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거기에 건설 못해.
왕복선들이 모두 파괴된 걸 스캔으로 확인했습니다.
그래, 당연히 그랬겠지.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하고 있다. 에, 이거 영 마음에 안 드는 걸.
열받게 하지 마라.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난 나. 온종일 짓거리 시간 낭.
우리 연구선이 준비됐습니다. 지금 출발합니다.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동맹이 전투 중이야.
시간 낭비하지 마라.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오딘이 준비됐다니 이보다 행복할 수는 없지.
관이라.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차원호 두 개가 활성화된 것 같습니다. 다수의 왕복선 편대가 그리로 이동 중입니다.
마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전투 중이야. 위험해.
적이 우리 기지에 접근하고 있다. 표정이 별로 좋지 않은데.
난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그래서 난 나 시간 낭비하지 마라.
빠진 나가시다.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좋아.
다들 올라타라.
왕복선을 모두 처리했습니다.
공격받고 있어. 거기에 건설 못해.
스캔이 끝났습니다. 우리 과학계는 사령관님께 정말 큰 빚을 졌습니다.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동맹이 전투 중이야. 우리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업그레이드 끝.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바보는 약도 없지. 반드시 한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차원로가 또 하나 가동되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침착해. 적이 움직인다.
마라. 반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 확장 타이밍일지도 몰라. 동맹이 전투 중이야.
알아. 하나, 나쁜 나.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사나이라면 꼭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왕복선들이 파괴됐습니다.
작별 인사는 했나 모르겠네.
바보는 약도 없지.
연구선을 준비 중입니다. 이 기회를 헛되이 날려선 안 됩니다.
하지 마라.
적과 교전 중.
알았다고.
제일 건 우리. 동맹이 전투 중이야. 거기엔 건설 못해.
죽인 나가신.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열받게 하지 마라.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시간 낭비하지 마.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로 쪽으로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군단에게서 달아나려 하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주거라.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알아들었습니다.
반드시 한다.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바보는 약도 없지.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오딘이 날 기다리고 있어. 적이 우리 기지 냄새를 맡았다. 후회하게 만들어주자고.
왕복선 탈출을 저지했습니다.
우리를 화나게 하면 안 되지.
동맹이 전투 중이야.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바보는 약도 없지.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반드시 한다.
필요한 데이터를 수집했습니다. 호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임무를 잘 해냈다.
광물이 부족해.
반드시 한다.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난 나쁜 남자야.
이동.
시간 낭비하지 마라. 바보는 약도 열받게 하지 마라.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그래서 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차원로 세 개가 모두 활성화됐습니다. 왕복선들이 빠져나가지 못하게 서둘러 막아야 합니다.
난 나쁜 남자야.
거기엔 건설 못해. 거기엔 건설 못해.
고삐 풀린 망아지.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하고 있다. 에, 이거 영 마음에 안 드는 걸.
거기엔 건설 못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라이브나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다들 집 챙기고.
난 나쁜 남자야.
이런 날이 올 줄은 정말 몰랐네.